최근 일본에서 귀뚜라미 급식 사태로 시끄럽습니다. 지구 환경을 위해서 식용 귀뚜라미를 먹어보자는 시도가 황당한 사태로 번지고 있습니다. 디지털청 장관인 고노다로까지 끼어들면서 다시 또 국가 보조금 소동까지 일어나고 있습니다. 거부감이 있는 식용 귀뚜라미를 두고 벌어진 사태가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식용 귀뚜라미가 몸에 좋다, 소고기 대신에 귀뚜라미를 먹자 라는 홍보가 연일 방송되고 있습니다. 소는 많이 먹기도 하고 사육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데 귀뚜라미는 그 반대이기 때문에 소 대신에 귀뚜라미로 대체하자는 취지입니다. 식용 귀뚜라미가 상당히 유익한 식량이라는 홍보 영상을 많이 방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식하는 영상이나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영상은 항상 비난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징그럽다는 지적부터 비논리적이다, 귀뚜라미 키우는 것이 더 비싸다 라는 반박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운동에 거부감을 가진 일본인들은 또 적극적으로 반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귀뚜라미 안 먹는 연합이라는 조직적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SNS에는 자민당에 투표를 하니 우리가 이렇게 된다, 자민당 전원 낙선운동이라는 해시태그의 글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많은 일본인들은 귀뚜라미는 안정성이 검증되지 않은 벌레라는 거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대체로 기생충인 고슴벌레가 몸속에 있고 불임의 원인이 되는 미독을 가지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귀뚜라미에는 100도로 가열해도 죽지 않는 아포균의 일종인 보툴리누스균이 있다. 이 균은 식중독이나 신경마비를 일으키는 세균이고 호흡기능 장애를 일으켜 생사에 지장을 준다. 특히 일본 정부의 식품안전위원회 자료 중에 식용 귀뚜라미는 안전하지 못하다, 위험하기 때문에 식용으로는 적합하지 못하다 라는 지적이 있다는 사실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런 반대운동이 활발한 가운데 며칠 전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도쿠시마현 고마쓰시마시의 공립고등학교에서 식용 귀뚜라미 분말을 사용한 고로케를 급식으로 제공했습니다. 식용 귀뚜라미가 학교 급식에 사용된 것은 일본 최초이기 때문에 언론사들이 몰려들었습니다. 학생들은 새우 맛이 나는 것 같다, 생각보다 고소하고 맛있다 라는 소감을 인상을 쓰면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리고 교사는 아주 맛있게 먹었다, 앞으로 더 많이 만들어줄 생각이다 라는 식으로 말합니다. 학교는 학생들에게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거나 심리적으로 먹기가 불편하면 먹지 않아도 된다 라는 설명까지 했습니다. 이렇게 급식을 두 번 실시했는데 학부모들로부터 항의가 속출해서 세 번째는 진행하지 못했습니다. 자녀들이 집에 와서 먹기가 너무 힘들다, 속이 안 좋다 라고 하소연했다고 합니다. 학부모들은 왜 아이들에게 강제로 먹게 하느냐, 먹고 싶지 않은 사람에게도 먹게 하는 것은 폭력이다, 알레르기와 복통으로 병원에 갔다 라며 강력 항의를 했습니다. 이런 소동에 대해 언론들이 학교를 취재했는데 학교는 지금 항의 전화가 너무 많이 와서 위에서도 잠시 중단하라고 지시가 내려왔다, 복잡한 상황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학교는 학생들이 시판하고 있는 건조 식용 귀뚜라미를 먹으면서 장난을 치고 있었다.
학생들이 좋아하는구나 싶어서 판매 회사에 연락을 해서 고로케를 만들어서 먹게 했다. 이런 사태가 발생할 줄은 몰랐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처음 귀뚜라미와 호박을 섞은 고로케를 만들었을 때 170명의 학생이 고소하고 맛있다고 분명히 말을 했다. 학생들이 불만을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누가 부모에게 그런 말을 했는지 이해가 안 된다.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학교는 처음에는 맛있다고 하던 학생이 두 번째 급식으로 또 주니까 생각이 바뀐 것 같다. 학생들이 그렇게 불안해하니 앞으로는 급식을 하지 않을 예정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고마쓰시마시 고등학교의 사태는 일본의 정치인과 언론인들까지 논쟁에 참가하면서 큰 싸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일본 정부가 곤충식 개발업체에 엄청난 국가 보조금을 지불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귀뚜라미 메이커 리스트라고 해서 다이쇼 제약 등 8개 업체의 명단이 공개되었습니다. 가장 많은 국가 보조금을 받는 것으로 알려진 제빵 대기업인 파스코는 귀뚜라미 파우더가 들어간 식빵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귀뚜라미 파우더 식육 키트까지 생산해서 판매합니다. 또 고노다로가 식용 귀뚜라미 맛있다 라며 1년 전에 올린 트윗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고노는 역시 항상 반대로 움직인다. 틱톡을 적극 추천하거나 반원전 운동, 이지스 아쇼아 미사일 배치 폐지, 중국 풍선은 기상용으로 밀어붙였다. 이제는 귀뚜라미를 식용으로 추진하면서 꼭 먹으라고 추천한다. 귀뚜라미 다로는 차라리 귀뚜라미 추진 담당 장관이나 해라. SNS에서는 국가 보조금을 받는 기업들과 고노다로와의 관계를 의심하는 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재 식용 귀뚜라미를 제조 개발하는 업체에 엄청난 국가 보조금을 지급하는데 일부 기업이 고노다로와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빵 대기업인 파스코와 재무적으로 얽혀있는 이토추 상사는 고노다로와 깊은 관계입니다. 고노다로의 어머니가 이토추 재벌의 증손녀이기 때문에 그동안 밀어주고 당겨준 사례가 많았습니다. 이번에도 디지털청 장관이 디지털 시스템은 제대로 못하면서 식용 귀뚜라미 홍보에만 열심이라고 비난을 받는 이유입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식용 귀뚜라미 절대 반대를 외치는 전문가들이 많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사회에 이슈가 발생하면 이런 전문가들을 초대해서 강연을 듣는 문화가 있습니다. 비싼 돈을 주고 초빙해서 공감도 하고 시위도 하는 등 기싸움을 과시하는 방식입니다. 지난 수천 년 동안 귀뚜라미가 단 한 번도 식용으로 사용되지 않은 이유를 설명하는 전문가도 있습니다. 이 전문가는 귀뚜라미는 잡식성이어서 유전적으로 독성을 가지고 있는 곤충이라는 주장을 설명합니다. 귀뚜라미는 이미 전 세계적으로 세계의 식량 위기를 구하는 곤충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소 등 대형 동물과 달리 대량의 물이나 먹이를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환경에 큰 부담이 없다는 점도 알려져 있습니다. 단백질 함량은 같은 중량의 소고기보다 2배가 많고 칼슘과 아미노산도 우유보다 높다고 합니다.
이미 미국에서는 슈퍼마켓에서 귀뚜라미 스낵 과자나 분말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 80개국에서도 귀뚜라미 분말과 스낵, 단백질 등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은 피하는 것이 좋다고 알려져 있을 뿐이고 심리적인 부담감만 없다면 식용으로도 괜찮다고 인정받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올해 1월 24일부터 유럽인들의 식탁에 귀뚜라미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유럽 식품안전당국의 의견을 받아들여 집 귀뚜라미를 건조하여 분말의 형태로 시리얼바, 비스킷, 피자, 파스타 등의 식품 재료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식품업계가 집 귀뚜라미를 식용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24시간 단식을 거쳐 장을 비운 후 냉동하고 세척하고 열처리하고 기름을 추출한 다음에 가루를 만들어야 합니다. 또 집 귀뚜라미 분말에 첨가제를 추가하는 경우에는 이를 제품 라벨에 명시해야 합니다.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또한 작은 밀웜으로 알려진 알피토비우스 기저귀노스 유충의 식용 사용도 승인했습니다. 기후변화 옹호자들은 귀뚜라미와 밀웜의 섭취가 지구를 위험에 처하게 하는 인류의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데에 도움이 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거부감이 있는 학교 급식에 반강제로 먹게 했다는 사실과 국가 보조금이 자민당 의원들과 관련이 있는 기업에 몰렸다는 것입니다. 특히 고노다로 등 정치인들이 이번 기회라며 또 국가 보조금을 빼돌리고 있다는 사실에 많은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